오늘 주인공, 오늘 주인공은 짜잔 짜잔 고추에 고추. 이거는 하늘고추예요. 어, <laughs> 어, 고추 이렇게 하늘로 보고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건데요. 원래는 제가 그 횟집 같은 데 가면 조그만 그 고추 피클이 나오잖아요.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 고추를 심고 싶은데 그 고추 모종이 없더라고요. 아무리 찾아봐도 모종도 없고 씨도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, 우리나라에 비슷한 게 뭐가 있나 찾아봤더니 하늘고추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오늘 시장 갔더니 이 모종을 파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개 샀습니다. 왜 두 개를 샀냐면요. <laughs> 고추 심을 자리가 두 개밖에 없어서 <laughs> 두 개만 샀습니다. <laughs> 두 자리가 이렇게 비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다 뭘 심지? 했었는데 <laughs> 오늘 하늘고추를 발견을 해서 하늘고추를 심어볼까 합니다. 두 개 심었습니다. 하하. 제가 이거 심고 있는데 저 위에 사시는 농부 할머님이 <laughs> 그건 뭐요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늘고추예요. 그랬더니 아니 그런 건 왜 심어? 그래서 이뻐서요. 그랬더니 <laughs> 아주 그냥 뒤로 넘어지게 웃으시면서 가셨어요. 어쨌든 두 개 이렇게 심었어요. 줄도 매줘야겠죠? 지지대를 받고 줄을 매줬어요.
오늘의 할 일은 다 끝났습니다. 또 내일 출근을 해야 돼요. <laughs> 돈을 벌 수 있어서 참 좋긴 한데 밭에 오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 보니까 <laughs> 하루하루가 참 깁니다. <laughs> 이제는 가야겠어요. 아줌마 갈게. 잘 있어. 내일 또 올게. <laughs>